1월 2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GT 묵상과 함께하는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1장 6절부터 18절 말씀으로 참빛 되신 예수님이란 제목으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함께 말씀을 읽겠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 이 사람을 가리킴이라.
우리가 다 그의 충만한 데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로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오늘의 말씀은 세례 요한의 등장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세례 요한은 어떤 사람이었는가? 첫 번째로는요, 하나님께로부터 보냄을 받은 사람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6절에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보낸 사람, 요한. 요한은 하나님으로부터 무엇을 하라고 보냄을 받았을까요? 그래서 왜 세례를 베풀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빛에 대하여 증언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어제 나누었던 말씀을 보면요, 빛이 누구십니까? 참 빛은 예수 그리스도시다라는 거예요. 메시아로 오시는 예수시다라고 이미 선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빛에 대하여서 예수께서 오실 것에 대해서 증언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그러면서 8절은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빛을 증언하지만 그는 빛이 아니었어요. 말라기에 보면요, 4장 5절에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엘리야의 성정을 가진 자가 와서 예수님의 오실 길을 예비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거든요. 그것이 무슨 의미입니까? 예수님께서 오시니, 메시아가 오시니 영접할 준비를 해라. 맞이할 준비를 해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초림 어린 양으로 오실 때에는 세례 요한이 예수께서 오심을 외쳤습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바로 이가 그이다, 내가 전에 말했던 그분이 이 예수시다라는 것을 증언하고 확증했죠. 그럼 이제 이 시대를 사는 그리스도인들은 세례 요한과 같은 사명을 감당할 때 어떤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하는 것이죠. 재림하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오실 날을 우리가 준비해야 할 것이에요. 그럼 우리는 그것을 어떻게 준비합니까? 그것은 바로 마지막 때에 모든 민족에게 이 복음이 전파되어야 그제야 끝이 올 것이다, 예수께서 재림하실 것이다 약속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민족, 열방 가운데 복음 전하는 사역을 감당해야 합니다. 그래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해요. 왜냐하면 국력이 약해지고 재력이 약해지면 선교에 많은 어려움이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 대한민국이 하나님으로부터 부유한 나라, 그리고 정치적으로도 안정적인 나라가 될 수 있게 우리 한국교회는 나라를 위해서 분열은 그치고 다시 한마음으로 연합되어서 강한 대한민국을 세워달라고 기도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신 날을 예비하고 준비하기 위해서 복음을 모든 민족 열방 가운데 전파하는 그것에 힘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 영광에 참여할 것입니다. 9절부터 보면요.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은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아멘. 네, 요한이 증언했던 참빛 예수, 그분이 그리스도시요 메시아시요 구원자이십니다. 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그런데 그 창조주 예수님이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이 영접하지 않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예수를 거부합니다. 세상은 예수를 부인합니다. 예수는 예수고 나는 나야. 예수님과 나를 연결 지으려고 하지 않는 것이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하는 자가 있으면 듣는 사람이 있겠죠. 또 듣는 사람이 있으면 믿는 자가 일어납니다. 그렇게 믿는 자, 영접하는 사람에게 주시는 특권이 있는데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를 믿습니다. 그럼 우리에게는 어떤 권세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부여받은 거예요.
자녀의 권세가 무엇일까요? 그러면 자녀의 권세는요, 막 능력을 행하는 것도 있을 수 있겠지만 첫 번째 매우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아버지와 친밀함의 회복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신 분이셨어요. 하나님과 얼굴을 마주하고 눈을 맞출 수 있는 분, 그리고 하나님과 생각과 마음을 묻고 듣고 나눌 수 있는 관계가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이지 않습니까? 그 관계가 우리에게도, 그 권세가 우리에게도 부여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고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뜻에 귀를 기울일 수 있고요. 기도를 하면서 성령의 감동을 따라서 하나님께 하나님의 뜻을 알고 또 그것을 따르고 또 나의 삶의 어려운 처지 또 상황과 환경에 대한 어떠한 것들을 하나님께 아뢰 수 있는 것이죠. 그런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아버지와 아들과의 관계에 그런 친밀함의 회복이 일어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은 이것을 위해서 매우 놀라운 일을 행하셨는데 그것이 14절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라는 거예요. 유대인의 사상에는 말씀은 하나님이다라고 인식한다고 어제도 잠깐 나눴는데요. 말씀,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찾아오셨다라는 거예요. 창조주께서, 전능자께서 정말로 제한적이고 정말 어떻게 보면 미물과 같은 우리들을 너무나 사랑하시고 귀하게 여겨주셔서 찾아와 주신 사건, 이것을 성육신이라고 표현하지 않습니까? 이 사건은 매우 위대한 사건입니다. 또 우리에게는 기쁜 소식이에요. 복음입니다. 예수님이 복음이 되셔서, 복된 소식이 되셔서 우리를 구원할 구원의 유일한 소망, 유일한 참 빛이 되어주셔서 우리를 찾아와 주셨고, 우리는 그 예수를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가 회복되었고, 이 일을 위해서 세례 요한은 미리 준비된 자로, 보냄받은 자로 예수님의 오심을 예비했었습니다. 자, 이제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 그 하나님의 자녀된 정체성을 잃지 않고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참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그 은혜가 얼마나 크고 위대한 것인지를 여러분 분명히 되새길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참 빛이 되어 주셔서 내 삶의 어두움을 몰아내시고 하나님의 자녀 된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내가 나의 삶의 모든 문제와 어려움을 하나님께 아뢰고 하나님의 음성을 귀 기울여 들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세상을 승리하며 넉넉히 이기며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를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또한 하나님, 그 예수님이 오실 길을 예비했던 요한과 같이 우리도 다시 오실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기 위해서 주의 복음의 열정을 가지고 열방을 향하여 기도하고 나아가고 후원도 하고 또 직접 나아갈 줄 아는, 파송될 줄 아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우리 대한민국 교회에 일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